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우동균입니다. 국민들이 탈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하염없는 세금 뜯어내기, 이제 지쳤다. 나는 이제 한국을 떠나야겠다. 라는 여론들이 확산되고 있지 않습니까? 돈만 있으면 진작 한국 떠났다. 라는 말들 많이 하시는데요. 그 흐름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출범한 뒤로 계속해서 해외 이주가 급증하고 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때만 맞추면 언제든지 한국을 떠나겠다는 여론들이 급증하고 있다는데요. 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이 좌파 정권이 지금도 말하는 게 뭡니까? 박근혜 정권 적폐다. 박근혜 정권이 국민들을 힘들게 했다. 라고 말들을 그동안 주절주절 떨었지 않습니까? 수치는 그와 다릅니다. 박근혜 정권 때의 수치를 보십시오. 이천십오 년에 해외 이주 신고자가 이백칠십삼 명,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해외 이주 신고자가 사백오십오 명입니다. 세 자릿수 정도죠. 그런데 문재인 정권 출범한 이천십칠 년 이후를 보십시오. 천대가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천이백구십사 명, 이천십팔 년에 천사백구십팔 명, 그리고 작년 이천십구 년은 천오백구십 명입니다. 계속해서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들이 늘 씹고 뜯어대는 박근혜 정권과 수치를 비교한 게 의미가 없을 정도로 지금 그 숫자가 점점 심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천십구 년에 천오백구 명이라는 수치는요. 금융위기였던 이천팔 년 당시에 이천이백구십삼 명을 기록한 이후로 십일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게 또 한 번 노무현 정권이 재탄생하는 거 아니냐라는 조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노무현 정권 때 이민 열풍이 매우 극심했습니다. 그때는요, 오죽하면 홈쇼핑에서 이민을 광고할 정도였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이천팔 년 이명박 정권이 출범했지만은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경제난이 극심했던 그 당시에 보여줬던 그 수치가 이천이백구십삼 명인데 지금 그 숫자로 점점 다가가고 있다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인 겁니다. 자산가 A씨, 마흔여덟 살 여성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자산이 오십억가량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을 떠나서 미국 뉴욕에다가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한다고 한다는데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영주권 취득을 위해서 오십만 불, 그리고 부동산 취득을 위해서 백팔십만 불가량을 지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보세요. 미국 뉴욕의 아파트도 백팔십만 불이면은 충분히 산다는 겁니다. 세계의 경제의 중심이라는 뉴욕에서 이십억 원대 정도만 있으면은 아파트 정도는 충분히 매입하고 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대한민국에서는 강남에서 그보다 훨씬 더 비싼 아파트들이 지금 여기저기 떠돌고 있으니 대한민국의 부동산이 얼마나 지금 비정상적으로 돌아가는지 그것을 우리가 또 한 번 살펴볼 수 있는 대목이겠는데요. 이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규정해 놓은 강남 저 사람들은 부자야 라고 규정 지어놓고 삼 년간 스무 번 넘게 정책을 이랬다 저랬다 뒤집어대는 모습을 보면서 이민 결심을 굳혔다. 이 정권 무능하고 그리고 부자들한테 어떻게 하면 세금 뜯어낼까 궁리밖에 못하고 이제는 안 되겠다. 대한민국에 희망이 없다. 이민을 가야겠다. 라는 결심을 굳혔다는 거죠. 그리고 어차피 미국 가는 게 이분한테도 남는 장사예요. 지금 내가 염두에 두고 있는 맨하튼 아파트를 봤더니 그거 분양받으면 이십 년간 뉴욕시에서 연간 만 이천 달러 이상의 재산세 경감 혜택을 준다고 해서 솔깃한 상황이다. 매년마다 만 이천 불가량이면요, 일 년에 한 천오백 정도는 지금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문재인 정권하의 대한민국에서 매년마다 세금 이래서 올린다 저래서 올린다 해서 몇 천만 원 뜯기느니 그냥 뉴욕 가가지고 혜택 받으면서 사는 게 낫지, 뭐 하려고 대한민국에 남냐 라고 이분이 지금 토로하는 거죠. 저희가 지난날에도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지금 자산가들 사이에서는요, 민주당이 그 총선에서 백칠십여 석을 받는 바람에 글러먹었다. 저것들이 지금 국회 맘대로 좌지우지할 텐데 그러면 앞으로 자산가라던가 사업가들에 대해서 뭐 상속세가 됐건 증여세가 됐건 종부세가 됐건 뭐가 됐던 간에 세금을 올리려면 올렸지 줄일 일은 없지 않느냐. 그러면 뭐 하려고 내가 대한민국에서 남아있느냐. 뭐? 부자들을 뭐 세금 뜯고 닥치고 그냥 세금이나 내라? 미쳤니? 우리가 그럴 바에는 이민을 가버리지. 이런 지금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강남에 거주하는 사업가도 이렇게 말했지요. 미국, 유럽 등으로 이민을 가게 되면 향후 세금 측면에서 오히려 이익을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 때문에 이민을 적극 고려하고 있다 라고 지금 말하는 상황인 거고요. 이민 업계 관계자들도 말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그나마 주춤해서 그렇지 대다수 고객들이 말한다. 코로나 사태만 끝나면 바로 떠나겠다 라고 지금 말들을 하고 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고요. 또 다른 업계 관계자도 이렇게 말합니다. 선거 다음날, 즉 민주당이 압승했다고 나온 그 선거 다음날 이민 문의가 급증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이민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 자산가들은 종부세, 상증여세 등 대부분 세금 문제 때문에 이민을 문의하고 있는 실정이다 라고 지금 토로하는 그런 모습이 이어졌던 거죠. 그런데 이제 자산가들만 이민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근간인 중산층들도 이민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아, 더 이상 못 참겠다. 뭐 하려고 우리가 이제 남느냐. 그리고 마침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값이 올랐어요. 뭐 문재인 정권의 무능함 덕분에 뭐 예를 들어서 육억짜리였던 게 뭐 갑자기 십오억이 되고 막 이런 식이 돼버리니까 돈이 그만큼 생긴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세금 좀 털고 뭐하고 해가지고 그 돈으로 차라리 해외 떠나버리자. 이런 지금 여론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가정주부 이씨 같은 경우는요, 중산층에 해당하는데 지금 현재 포르투갈로의 이민을 알아보고 있다고 합니다. 갑자기 포르투갈이 왜 나오냐고요? 이것도 저희가 과거에 보도한 바가 있는데요. 포르투갈은요, 최근에 떠오르는 투자 이민국이라고 합니다. 일단 포르투갈은 상속세, 증여세가 없습니다. 즉 추후에 자녀한테 물려줬을 때 세금 뜯길 일이 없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는 육십 퍼센트가량의 상속세가 뜯기지 않습니까, 거의? 하지만 이민 가면은 그런 거 낼 필요가 없어진다. 그리고 육억 원가량의 부동산을 투자하면은 일 년 내에 비자도 후딱 발급해주고요. 그리고 사억 육천만 원가량의 재건축 부동산을 매입할 경우에는요, 매입가의 육 내지 팔 퍼센트에 달하는 취득세도 면제해준다는 겁니다. 즉 포르투갈로 가면은 일단 뭐 집 어디 산다 하면 거기서 비자가 빨리 나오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취득세도 면제되죠. 세금 혜택 받고 나중에 자녀한테 공짜로 물려줄 수도 있고, 그러면은 당연히 가고 싶지 않겠습니까? 때문에 이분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이민 같은 건 꿈도 못 꿨는데 변면한 재산이란 거는 그 서울의 아파트 한 채, 근데 그게 갑자기 십수억 원 뻥 올라버렸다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 아파트 판 돈의 절반으로 유럽에 살집 마련하고 나머지 절반은 생활 비용으로 쓰면서 그냥 살 생각이다. 나 이제 한국 떠나서 유럽에서 살란다. 이런 지금 반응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컨설팅 업계 관계자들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최근에 자산가뿐 아니라 평범한 서울 중산층들도 십억 내지 이십억대의 아파트 한 채를 지금 지렛대 삼아서 이민을 목표로 하는 경우가 많아졌다. 즉 가진 거라고는 아파트 한 채 있으시던 분들이 이게 올라버리니까 잘 됐다. 이번 기회에 한국 탈출하자. 이런 지금 분위기가 쭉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국민들이 대한민국 문재인 정권에서 참아낼 수가 없다. 이제는 탈출해야겠다 라고 말들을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네티즌들이 다음과 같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읽어드릴 텐데요. 나도 오 년만 있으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좌파들 때문에 정든 내 나라 떠나는 게 한편 마음에 아프지만은 다시금 이 조선으로 돌아가려는 이 대한민국, 그리고 북조선과 같은 나라가 되려는 이 대한민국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 나가는 게 낫겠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고요. 대한민국은 민주당 종북 좌파들 때문에 망한다 라고 지금 반응도 있고요. 이제 이민금지법이 나올 기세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민하겠다는 사람들 늘어나면은 그것도 돈 아깝다고, 어? 중산층한테 세금 뜯어내야 되는데, 자산가들한테 세금 뜯어내는데 어딜 튀어? 이민금지! 라고 법을 만들까 싶어서 빨리빨리 떠나야겠다 라는 지금 어떤 조롱 섞인 반응까지 나오고 있고요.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지금 떠나는 게 승자인 분위기가 돼버렸다. 나라에 희망이 없고 미래가 없다.
삶이란 게 희망이 있어야 버티는데 국가는 국민을 착취 중이고 오히려 중국인들 같은 사람들한테 혜택을 주고 있는 꼬라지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다. 나라의 공산화가 급격히 진행되고 있는데 자산가들 입장에선 떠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냐. 이런 반응들. 문재인, 종북 주사파, 대깨문이 북한으로 가야지. 왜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국민들이 해외로 떠나야 되는 것이냐. 참으로 어이없고 슬픈 현실이다. 이런 반응들까지 쭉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누군가는 해외로 떠나버리고 누군가는 목소리를 계속 내면서 분노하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산가들이 떠나고 중산층들이 떠나면은 그 빈자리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좌파 정권이 그 돈 많은 사람들이 떠난다고 세금을 안 걷겠습니까? 결국 그 모든 것들을 남아있는 국민들이 또 짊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우리는 더욱 분노하고 일어나야 됩니다. 팔월 십오일 모두 광화문 광장으로 모이셔서 규탄의 목소리를 이어가주셔야 됩니다. 그 과정에 신의 한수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저희 신의 한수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 외부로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회색 엄지를 파랗게 추천도 꼭 잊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탈모 증상, 나이가 많고 유독 남자분들에게만 일어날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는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발생하는 것이 탈모인데요. 다양한 모발 고민이 발생하는 요즘 해결하는 방법은 올바른 두피 케어가 답입니다. 머리 감으실 때, 말리실 때 머리카락이 우수수 떨어지신다고요? 아니면 지하철에서 머리가 비어있는 곳이 신경이 쓰여서 자리에 앉질 못하신다고요? 언제까지 빠지고 있는 머리카락 보고만 있으실 건가요? 그래서 저희 신의 한수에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제품은 평강의 오랜 노하우를 담은 성분들로 탄생한 구전 탈모 완화 샴푸입니다. 일단 샴푸 보시면은 일단 이 고급스러운 패키지에 저는 한번 반했습니다. 시크한 블랙, 이 깔끔한 느낌이 주는 패키지가 구전만의 특색인 것 같아요. 제가 샴푸를 사용한 지 딱 이 주가 됐는데요. 제가 웬만한 탈모 샴푸는 많이 사용을 해봤고 이 제품은 평소보다 머리카락이 덜 빠지고 무엇보다 두피가 간지럽지 않아서 굉장히 좋았는데요. 두피가 간지럽지 않고 하루 종일 오래 두피가 건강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칭찬하는 이유는 바로 성분 때문입니다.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여러분 탈모 완화에 좋다고 하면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게 뭘까요? 바로 비오틴입니다. 탈모를 검색하면 비오틴이 가장 많이 나올 만큼 탈모 완화에 굉장히 좋은 성분인데요. 이러한 완화에 좋은 성분, 힘있는 모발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건 바로 두피가 건강해질 수 있게 그러한 토양을 만들어주는 거겠죠.
이번 구전 탈모 완화 샴푸에도 두 가지 한방 특허 성분과 응축된 펩타이드와 비오틴 성분을 담았습니다. 비오틴은 모발을 보호하는 주요 성분의 역할로 두피 세포 재생을 도와주는데요. 우리 머리카락 구성 성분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케라틴 단백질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케라틴 단백질의 생성을 도와주는 게 바로 비오틴입니다. 이러한 비오틴 가득 담은 이 샴푸, 모, 모발 건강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모발 건강과 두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수 있는 그런 샴푸입니다. 실제로 비오틴이 결핍되면은 피부에 염증도 잘 생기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기 때문에 두피와 모발에 손상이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탈모 현상이 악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만큼 비오틴이 우리 머리카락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저희 트리트먼트와 샴푸까지 사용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트리트먼트는 샴푸 후에 물기를 가볍게 제거하시고 적당량을 모발 끝 위주로 골고루 발라주시면 되세요. 적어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영양분이 충분히 흡수되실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준 다음에 씻어내주시면 됩니다. 구전 탈모 증상 완화 샴푸는 저희 식약처의 기능성 인증을 완료한 제품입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저희 신의 한수에서 드리는 단독 특가입니다. 샴푸 두 개, 저희 트리트먼트 한 개를 더해서 총 세 개를 투 플러스 원 구성으로 육만 구천구백 원에 드립니다. 정가 십삼만 오천 원짜리인데 거의 반 가격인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만 구천구백 원에 드리는데요. 저희 신의 한수에서만 진행되는 단독 특가라는 점, 저희가 준비한 수량이 넉넉할지 모르겠습니다. 준비한 수량이 다 판매가 되기 전에 꼭 주문 눌러주세요. 그러니 이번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구구칠육 사일육구로 문자로 주문 넣어주세요.